중소벤처기업부는 지난 20일 일본 도쿄에서 오영주 장관 주재로 제2회 한·일 바이오 에코시스템 라운드테이블을 개최했습니다. 지난 1월 15일 산업경쟁력 강화관계 장관회의에서 발표한 바이오벤처 혁신생태계 조성 방안의 후속 조치로 개최된 이날 행사에는 한국과 일본을 대표하는 제약 바이오 분야 선도 기업들이 참여했습니다.
바이오 분야는 그 자체가 저는 글로벌 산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한 이 부분은 각국의 어떤 경쟁도 있지만 그런 경쟁을 통해서 우리가 신약 개발을 통해 또 인류에게 기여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국가 간의 협력이 어떤 부분에서는 굉장히 또 필요한 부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참석자들은 작년 5월 10일 개최되었던 제1회 한·일 바이오 에코시스템 라운드테이블 이후 해외 실증을 위한 8개 바이오벤처의 쇼난 아이파크 입주, 바이오재팬 내 통합 홍보관 구축 등 협력 성과를 공유했습니다. 참석자들은 신약 개발은 수많은 실험과 검증이 필요한 긴 과정을 거쳐야 하지만 실패 가능성도 매우 커 신약 개발의 성공 가능성을 높이고 시행착오를 줄이기 위해서는 분업과 협업이 중요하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오 장관은 이날 오전 일본 최대 임상시험 수탁기관인 시믹의 게이코 오이시 회장을 만나 우리나라 바이오벤처의 혁신적인 아이디어와 시믹의 선진화된 임상시험 역량을 결합한 파트너십 구축 방안에 대해 의견을 나누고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과 시믹 간의 바이오 분야 협력을 위한 MOU 서명식에 임석했습니다.